네, 오늘은 프로그래머스 SQL 코딩 테스트 연습 문제로 조건에 맞는 사용자 정보를 조회하는 SQL query를 함께 작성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Used Goods Board 테이블 내에는 게시글 ID, 작성자 ID, 게시글 제목, 내용, 가격, 작성일, 거래 상태, 조회수를 의미하는 column을 각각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테이블인 Used Goods User 테이블 내에는 회원 ID, 닉네임, 시, 도로명 주소 및 상세 주소, 전화번호를 의미하는 칼럼들을 각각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앞서 살펴본 두 테이블을 통해 중고거래 게시물을 3건 이상 등록한 사용자의 사용자 ID, 닉네임, 전체 주소, 전화번호를 조회하는 SQL query를 작성해야 합니다. 이때 주소는 시, 도로명 주소, 상세 주소가 함께 출력되도록 설정해야 하며 전화번호의 경우에는 가운데 두 번 하이픈을 삽입하여 출력해야 합니다. 끝으로 결과는 회원 아이디를 기준으로 내림차순 정렬해야 합니다. 문제 결과는 다음과 같은 형식으로 출력되어야 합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풀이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해당 문제는 두 테이블을 서브쿼리를 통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우리는 문제 내에서 볼 수 있듯이 사용자 ID, 닉네임, 주소, 전화번호를 조회해야 하기 때문에 해당 column이 속해 있는 Used Goods User 테이블을 먼저 불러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앞부분에서 볼 수 있듯이 중고거래 게시물을 3건 이상 등록한 사용자의 이런 결과들을 출력해야 하므로 where절 조건을 추가하도록 합니다. 이때 Used Goods User ID의 User ID와 Used Goods Board 테이블의 Writer ID를 기준으로 비교할 수 있도록 합니다. 먼저 where절 첫 번째 Used Goods User 테이블 내에 있는 값을 가져야 하므로 User ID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in을 입력한 뒤 where절의 서브쿼리를 입력해 주도록 합니다. 우리는 첫 번째 테이블에서 값을 가져야 하므로 Used Goods Board 테이블을 입력한 후 user ID와 비교할 writer ID를 입력해 줍니다. select 절 내에.
그리고 group by를 통해 writer id를 묶은 후 우리는 3건 이상 등록한 사용자를 구해야 하므로 group by절 조건절인 having절을 입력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3건 이상을 구해야 하기 때문에 count 함수를 활용하여 writer id를 입력한 후 3보다 크거나 같다를 입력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하면 user id 그리고 writer id를 비교하여 where절 내에 서브쿼리를 추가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select절 내에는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사용자 ID, 닉네임, 전체 주소, 전화번호를 조회하도록 합니다. 해당 column들은 앞서 확인했듯이 use good user table 내에 있으므로 그대로 불러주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user id와 닉네임을 불러오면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문제에서 정답에서 볼 수 있듯이 전체 주소와 전화번호를 불러와야 합니다. 그런데 전체 주소를 구해야 하지만 칼럼 내에서는 전체 주소로 현재 칼럼에 나와 있는 것이 아닌 볼 수 있듯이 city 그리고 도로명 주소, 상세 주소가 각각 나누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정답을 구하기 위해 해당 칼럼들을 각각 이어줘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주는 함수는 concat을 활용하여 각각의 칼럼들을 이어줄 수 있지만 해당 연산자를 이렇게 두 번 사용하여 각각의 칼럼들을 이어줄 수 있습니다. 저는 현재 3개의 칼럼을 이어줘야 하므로 지금과 같은 형식을 이용하여 각각의 칼럼들을 이어줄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따라서 먼저 city를 입력한 후 앞서 살펴본 연산자를 입력하고 street address 1을 입력해 줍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결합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의 정답에서 볼 수 있듯이 현재 전체 주소 내에서는 성남시와 분당구가 띄어쓰기가 존재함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해당 두 칼럼 사이에 공백을 넣어줌으로써 띄어쓰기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street address 2를 입력하여 또다시 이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띄어쓰기가 필요하므로 두 칼럼 사이 내에도 공백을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city, street address 1, street address 2 그리고 각각 공백을 두 번 사용함으로써 문제에서 요구하는 전체 주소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전화번호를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번호 또한 하이픈으로 가운데를 연결 두 번 해야 하므로 단순히 전화번호를 의미하는 칼럼인 TLNO를 입력하면 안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칼럼을 우리는 substring과 앞서 사용한 연산자, 이어주는 연산자를 활용하여 하이픈을 넣어서 출력할 수 있습니다. 먼저 substring을 입력한 후 TLNO 칼럼에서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를 가져온다고 입력한 뒤 앞서 사용한 연산자를 활용하여 하이픈을 넣어줍니다. 그렇다면 문제에서 정답에서 볼 수 있듯이 010 다음에 하이픈이 들어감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다시 한번 substring을 활용하여 TLNO 이번엔 네 번째부터 일곱 번째까지 가져야 하므로 총 네 번째 자리부터 4개의 숫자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하이픈을 넣어줘서 만들어줍니다. 다음과 같이 정상적으로 만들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substring을 활용하여 TLNO 이번에는 여덟 번째부터 가져야 하므로 여덟 번째부터 4개의 숫자를 가져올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칼럼의 형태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order by를 통해 문제에서는 회원 아이디를 기준으로 내림차순 정렬해야 하므로 회원 아이디를 의미하는 user ID를 입력하거나 혹은 select절의 첫 번째 위치였기 때문에 1을 입력한 후 DESC를 입력하여 문제의 결과를 출력할 수 있도록 합니다. 따라서 해당 query를 실행하면 정답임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프로그래머스 조건에 맞는 사용자 정보를 조회하는 SQL query문을 함께 작성해 보았습니다. 오늘 문제에서 핵심은 해당 문제에서 두 테이블이 존재하고 해당 두 테이블을 어떻게 관련지어 문제를 풀이할 것인지 빠르게 추측하는 것이 중요했었습니다. 특히 from절 내에는 두 번째 테이블인 used goods user 테이블을 불러오고 where절 내에 user id와 used goods board 테이블의 writer id를 비교하여 서브쿼리를 활용하여 writer id가 3번 이상 나온 것을 추출하는 그런 필터 역할을 걸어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select절의 값들을 출력할 때 전체 주소를 입력할 때는 해당 연산자를 활용하고 추가적으로 공백을 넣어줌으로써 문제의 결과가 요구하는 전체 주소를 출력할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전화번호는 기존 칼럼에서 substring 함수를 활용해서 각각의 값들을 불러온 후 마찬가지로 공백이 아닌 여기선 하이픈으로 연결을 하여 문제에서 요구하는 형식을 만들어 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order by절 내에 select절 내에 위치한 user id에 단축어인 1을 입력한 후 내림차순을 의미하는 DESC를 입력하여 결과를 완성해 줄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조건에 맞는 사용자 정보를 조회하는 SQL query를 함께 작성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SQL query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